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3편입니다. 할렐루야. 시편 63편 말씀을 원문, 그러니까 본문만 보게 되면 원래 그 본문 내용에 그 담겨 있는 뜻을, 그 이면에 담겨 있는 뜻을 발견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 시편 63편에 어떠한 그 배경이 되는 그 내용이 1절 앞부분 조그만 글씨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면 다윗의 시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여기 보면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가 언제였느냐? 아마도 성경을 보면 이때는 그 자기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대항하여서 반기를 들었을 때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합니다. 왕이 되고 하나님이 도우셔서 그가 온 세상을 통일을 하는데 이제 그의 말년이 되었을 때 여색을 탐하게 됩니다. 그래서 옥상에 올라가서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고 그 여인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기의 충복인 그 우리아라고 하는 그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는 여인을 취하는 대가로 그 남편인 우리아를 아주 전쟁터에 격심한 싸움이 있었던 곳으로 내보냅니다. 거기서 그 남자가 죽게 돼요. 전사를 시킨 거죠, 일부러. 아주 격전지에 그 남자를 보내서 그 남자를 죽입니다. 그러면 자기의 그 죄가 은폐가 되는 줄 알았죠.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 크게 노하시게 됩니다. 죄인이 죄를 짓는 것이야 당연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죄를 범하게 되면 아주 하나님께서 굉장히 혹독하게 다루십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죄를 짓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세상을 막 사는 거, 하나님 별로 관심도 없으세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죄를 탐닉하고 또 죄에 빠져서 죄를 저지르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굉장히 진노하심으로 가득 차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동안 기특하게 여겨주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다윗이라도 하나님이 그의 죄에 대하여서 아주 합당한 벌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되느냐? 자기 아들에게 뭐라고 할까요? 반역, 반역의 그 아픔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사랑하고 아꼈던 아들이 아버지를 대항해서 반기를 들어요. 그래갖고는 아버지의 그 궁궐을 차지해버립니다. 그걸 찬탈했다고 그러죠. 그리고 다윗은 급거 왕궁에서 아들을 피하여 지금 도망갑니다. 도망가는데 도망가는 여정도 그렇게 평탄치만은 않습니다. 왕이라고 하는 자리는 모든 사람이 존경을 받는 자리만은 아닙니다. 그 왕 때문에 아픔과 괴로움을 겪었던 그런 백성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니면서 전쟁을 많이 치루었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그만큼 대적과 원수도 참 많았습니다. 더군다나 권좌에서 쫓겨져 나오고 도망치는 다윗에게 막 사람들이 달려들어가지고 그를 막 비난하고 욕하고, 그리고 이 피를 흘리기를 좋아하는 이 잔혹무도한 자라 그러면서 막 주변에서 다윗을 그렇게 공박도 하고, 또 다윗의 마음이 막 괴롭죠. 그리고 그 압살롬이 자기가 그 아버지를 몰아내고 왕좌를 차지한 것을 마치 기념이라도 하듯이 그 다윗 왕의 후궁들을 백주대낮에 그 궁궐에서 욕을 보입니다. 그래갖고는 뭐 다윗이 그 모든 명예고 뭐고 다 곤두박질 쳤죠. 그리고 그가 유다 광야로 피신을 가게 됩니다. 그 즈음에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용서를 구하고 다시 한번 자기를 회복시켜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한 말씀 더 드리면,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엄히 징벌을 하시지만, 그러나 또 고맙게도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죄를 뉘우치고 돌이켜서 진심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다시 받아 주십니다. 이런 게 참 은혜예요. 그래서 죄를 짓는 일을 무섭고 멀리 해야 되고, 혹시 우리가 죄 가운데 우리 몸이 잠시 잠깐 빠졌다 할지라도 얼른 돌이켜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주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한번 새롭게 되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일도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다윗의 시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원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엘로힘이시여, 당신은 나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내가 당신을 간절히 찾고 있나이다. 나의 네페쉬가 당신을 갈망하다가 목이 다 말라버렸나이다. 실낱 같은 희망이나마 가지고 내 육체가 당신을 찾나이다. 물이 다 말라버린 그 마르고 소진된 땅에서 말입니다. 지금 자기 처지가 그런 거예요. 물이 가득했었어요. 그 땅에. 기름졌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매를 맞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그 뜨거운 불덩어리가 그 촉촉했던 땅을 완전히 다 마르게 해버렸어요. 자기의 처지가 지금 그렇다는 것이죠. 다 말라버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게 됐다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정말로 잘못했습니다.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습니다. 지금 그런 거예요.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 나의 육체가 당신을 찾아 헤맵니다. 하나님이여, 나에게 좀 돌아와 주세요. 나와 같은 연약하지만 나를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하는 그런 아주 애절한 마음이 이 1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수밖에 없어요. 죄를 범했으면 그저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으니 다시 한번 나를 좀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나오는 수밖에 없어요. 다윗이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에요. 2절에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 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당신의 권능과 당신의 영광을 보고 싶어서 나는 이처럼 성소에서 당신을 바라보나이다. 그동안 다윗은 승승장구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힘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다윗에게 주어서 이 다윗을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게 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 다 사라져 버렸죠. 그의 영광은 무참하게 그것도 자기 아들로 인하여서 짓밟히고 다 사라져 버렸고, 자기에게 임하였던 하나님의 그 권능과 힘도 자기에게서 떠나가 버렸어요. 우리 같았으면 이제 이 정도 되면 다 포기하죠. 뭐 신앙이고 뭐고 인생이고 뭐고 포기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도 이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소를 찾아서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그 긍휼을 조금이라도 남은 그 긍휼이 있다면 나에게 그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하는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지금 서 있는 거예요. 3절을 보면 더 애절합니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런 배경을 잘 모르고 이 원문을 보면은 요 63편을 가지고 특별히 3절을 가지고 찬양도 만들었죠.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 뭐 그런 찬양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것은 이렇게 즐겁게 부르는 그런 찬양의 내용이 아니고 원문을 보면 이렇게 아주 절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원문에서 이렇게 번역한 걸 한번 들어보세요. 목숨을 구걸하기보다는 당신의 인애로우심을 구하는 것이 더욱 좋은 것이기 때문에 내가 입술로 당신을 찬양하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좀 살려주세요 하고 자기의 목숨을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지금 아들은 아버지를 모반을 했기 때문에 아버지를 지금 발견해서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쫓기는데 누구한테 쫓기는 거냐면 자기 자식한테 지금 쫓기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처량 맞습니까? 그 입장에서 비록 아들이라 할지라도 목숨의 위협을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나는 지금 목숨을 구걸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그 인애로우심, 인애가 뭐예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사랑으로 불쌍히 여겨주시는 거예요. 나를 다시 한번 하나님이 돌아봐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구하는 것이 더 좋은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그 인애를 구하기 위해서 나의 입술로 하나님을 지금 찬양한다는 거예요. 그 범죄의 순간, 그리고 그 죄로 인하여서 피통하고 아픔을 겪고 나서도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그렇지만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이 죄 가운데 빠졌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뭘 구한다는 것이죠? 목숨보다는 하나님의 인애를 구하는 것이죠. 4절입니다. 이러므로 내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이다. 원문으로 보면 그러므로 내 목숨이 붙어있는 한 나는 당신을 노래할 것입니다. 당신의 이름으로 인해 나는 손바닥을 높이 드나이다. 하나님을 지금 바라보겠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뻔뻔하죠. 하나님, 내가 정말 이렇게 큰 죄를 졌으니까 나를 좀 죽여주십시오. 그래도 시원찮을 판인데 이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 한번 그 품으로 뛰어들어가고 달려들어가겠다는 것이죠. 제가 이제 이런 데서 착안해서 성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예수를 믿으려면 좀 뻔뻔스러워야 된다. 죄를 짓고 막 마음의 가책을 느끼고 하나님 나는 이렇게 별 수 없는 인간입니다 하고 이렇게 구석에 가서 웅크리고 있는 거, 그 하나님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세요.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큰 죄악을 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인애를 구하면서 그 품으로 뛰어들어가는 것, 이건 정말 우리가 가져야 될 또 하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일생 살다 보면 죄를 한 번도 안 지면 좋겠는데요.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요리 빼딱대고 저리 빼딱대고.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가만히 봐보세요. 야, 저 집사님 참 믿음이 좋은 것 같아. 좋긴 뭘 좋아요. 좀 지나가 보세요. 거기서 인간 냄새가 풍풍 나고요. 아주 인간의 모난 모습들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런 걸 보고 이렇게 실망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 사람의 그런 연약한 모습이 나에게도 있어요. 나에게도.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렇게 모난 모습들, 그런 하나님 앞에 빗나간 모습들이 나에게 나타나면 얼른 돌이키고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다시 착 붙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신앙이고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여기 설교하고 있는 목사는 부족한 게 없는 줄 아세요? 그 어떤 세상 목사보다도 허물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이런 하나님의 인애와 사랑이 있기 때문이에요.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다시 한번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쓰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인애를 구하면서 이렇게 강단에서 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세상에 살면서 얼마나 많은 죄의 유혹을 받습니까? 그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주님의 품으로 뛰어들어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5절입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그랬어요. 자, 원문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5절에 마치 기름과 기름진 부위와 같이 나의 네페시가 만족할 것이니이다. 지금 우리 성경에는 골수나 기름진 것을 먹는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의역을 한 거예요. 원래 없는데 먹는다는 표현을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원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기름을 먹지 않습니다. 이 기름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레위기에 보게 되면 기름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에요. 레위기에 이런 말이 있어요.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그랬어요. 사실은 그 짐승에게 있어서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좋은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인간이 먹지 않고 하나님에게 다 바치고 드렸다고요.
여러분, 왜 이 고기나 또 음식을 먹을 때 그 음식물이 맛이 나는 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지방 때문에 그래요. 지방. 고기도 이게 기름이 이렇게 들어있고 그래야 그게 맛있는 거고요. 또 이렇게 지방을 집어넣어야 음식 맛이 제대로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맛있는 음식만 먹으면 어떻게 돼요? 살찌잖아요. 지방이 들어있어서 그래요. 원래 그래서 이 지방, 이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몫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는다라는 것은 이 기름과 기름진 부위와 같이 아주 귀한 이 기름이 귀한 부분이거든요. 그것처럼 나의 네페쉬가 지금 만족할 것이니이다. 그게 뭐예요? 그 어려움 속에서 자기의 그 죄로 인하여서 자기가 자초한 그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자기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면 마치 고기 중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중한 부분인 기름을 취하여 얻음과 같이 자기 인생이 다시 만족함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자기 인생에 그것만큼 좋은 것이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인애가 자기에게 임한다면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나의 입술이 찬양하는 입이 되어서 기쁘게 외치리이다. 6절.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하오리니. 이것도 원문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나의 침대 위에서 당신을 기억하옵나이다. 내가 밤을 지새우면서 당신께 중얼중얼 거리나이다. 뭐라고 하면서 중얼중얼 거렸겠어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에게 다시 그 인애를 베풀어 주세요. 그런 식으로 막 중얼중얼 됐다는 것이죠. 7절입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원문으로 보면 당신만이 나의 도움이 되시기 때문이나이다. 당신의 날개 그늘 속에 있을 때에야 나는 비로소 기뻐 소리칠 수 있기 때문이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쫓겨서 궁지에 몰렸는데 이제 하나님의 도움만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의지합니다. 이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내가 피하여 들어가겠나이다. 내가 세상에서는 낙이 없습니다. 8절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아주 중요한 대목이에요. 원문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네페쉬가 당신 뒤에 착 달라붙었나이다. 여기 우리 성경에는 그냥 주를 가까이 따른다 그랬는데 원문에 보면 거기 뒤라는 말이 나와요. 하나님 뒤에 탁.
붙었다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하나님이 그동안 다윗이 하나님을 잘 섬겼을 때는 하나님이 그 얼굴을 어디를 향하고 계셨을까요? 다윗을 향해서 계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뒤라고 했으니까 지금 하나님이 다윗에게서 등을 돌리신 거예요. 등을 돌리셔서 하나님이 하나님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이 에이구 이제 마세요. 그러면 하나님 나하고 하나님하고 이제 빠이빠이입니다 하고 자기도 등을 싹 돌리고 간 게 아니라 뒤돌아 가시는 하나님에게 착 붙어버렸어요. 하나님 나를 버리고 가시면 어떡합니까? 하나님마저 나를 버리시면 이제 나는 어떡하라고요? 그리고 하나님 뒤에 착 달라붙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꼭 하나님이 뭘 잘해주시고 하나님이 꼭 나에게 응답을 해주셔야만 하나님께 딱 붙는 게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등을 싹 돌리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짝 쫓아가서 하나님 당신 뒤에 내가 착 달라붙었나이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나를 당신의 오른손이 꽉 붙잡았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께 착 내가 붙으니까 하나님도 돌아서셔서 하나님의 그 강한 오른손으로 나를 다시 한번 꽉 붙잡아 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 몰라요. 8절 우리 성경으로 다시 한번 볼까요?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원문으로 나의 네페시가 당신 뒤에 착 달라붙었나이다. 그랬더니 나를 당신의 오른손이 꽉 붙잡았나이다. 9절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환경이 싹 바뀌어져요. 상황이 확 달라져요. 9절을 보면 우리 성경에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저희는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원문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네페시를 멸망시키려고 혈안이 되어 찾고 있는 그들은 땅의 가장 아랫부분으로 내려갈 것이니이다. 바뀌었죠, 완전히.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10절에 칼의 세력에 붙임바 되어 실랑의 밥이 되리이다. 원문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칼의 세력에게 붙여질 것이고 여우들에게 돌아갈 몫이 되고 말 것이니이다. 그래서 이게 실랑이라고 하는 것은 여우를 뜻해요. 사막의 여우. 그래서 그 여우들에게 돌아갈 몫이니까 뭐예요? 죽는다는 것이죠. 오히려 자기를 죽이려고 칼을 들고 나온 자들이 오히려 그들이 칼의 세력에 붙여지게 될 것이고 그들은 그 칼을 맞아서 죽게 될 것이다. 좀 잔인한 표현이죠, 사실은. 11절 마지막입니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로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원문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왕은 엘로힘 안에서 즐거워하게 될 것이라.
그 왕이라고 했어요. 어떤 왕이에요? 죄를 졌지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벌을 받고 하나님의 진노 속에서 왕좌를 잃고 쫓기는 신세였지만, 그러나 그가 거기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인애를 구하고 하나님께로 되돌아와서 뒤돌아서 가시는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을 꽉 붙들었더니 하나님이 다시 그를 붙잡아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왕은 엘로힘 안에서 즐거워하게 될 것이라. 그와 더불어 맹세한 모든 자들은 자랑스러울 것이라. 자기의 그 범죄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수치를 느꼈지만 이제는 아니라는 것이죠. 나 때문에 마음을 상해했고 나 때문에 곤란함을 겪었던 그 자들도 다시 이제 나로 인해서 자랑스러워할 것이다. 그리고 그릇된 말을 하던 입은 닫히고 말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기가 왕좌에서 쫓겨나니까 막 자기를 욕하고 이랬던 사람들도 이제 그 입을 닫고 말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돌아서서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인애를 구하면서 다시 하나님을 꼭 붙들면 하나님이 우리를 놓치지 아니하시고 다시 잡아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를 오늘도 기억하시면서 하루 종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평안하시고 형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